안녕하세요. 에이원 하우징입니다. 아, 이번 현장은 그 신현리에, 어, 오포 신현리에 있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 새로 신축을 이제 오픈을 했는데, 어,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수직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앞에 이제 지정 주차들이 다 있고, 이게 한 동에, 어, 여섯 세대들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층부터 보시면 일 층 이렇게 지정 주차 한 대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진입 도로가 넓어가지고, 어, 추가 주차도 가능하세요. 자, 일 층에 이렇게 복도를 따라가면 이렇게 테라스 형성이 될 거고요. 자, 안쪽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네, 폴딩 도어, 네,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내부부터 이제 들어갈게요. 자, 내부. 자, 들어가면 이렇게 좌측에 신발장, 이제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거예요. 어, 이렇게 장식장 같이 또 해놨고요. 자, 일 층은 이제 주차장 그리고 현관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바닥에 이렇게 타일로 고급스럽게 깔려 있어요. 일 층, 일 층에 이제 이게 멀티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저 앞에 창으로, 음, 테라스를 나갈 수 있고, 폴딩 도어를 또 전체 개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남는 공간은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또 차지했고요. 자, 여기 열면 이렇게 숨어 있는데 이렇게 뭐 차나 차 한잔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게 꾸며놨고요. 옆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 네, 일 층은 지금 다 봤어요. 일 층에도 보시면 이렇게, 음, 도시가스가 들어와서 난방이 됩니다. 이제 이 층으로 가볼게, 가볼게요. 자, 이 층에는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닫아두면 이제 찬 공기가 안 올라오겠죠?
자, 여기 이제 메인, 어, 여기서부터 이제 메인인데, 예, 바닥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헤링본 강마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장식장하고 수납장 바로 보이고요. 우측에도 이렇게 수납장 설치되어 있어요. 자, 들어오시면 네, 이렇게 화장실 하나 있죠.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 자, 이렇게 화장실을, 화장실인데도 바닥이 뭐 금색이, 금색이고 막 럭셔리한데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요번 층은 주방하고 거실이 이렇게 한 번에 이어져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고요. 옆에는 이렇게 식탁 놓는 공간, 그리고 싱크볼, 전기 쿡탑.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드 컬러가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방 가구도 이렇게 메탈릭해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냉장고 두 대 들어갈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미닫이 문을 열면 이렇게 수납 공간 다 짜드렸고, 어, 이쪽으로 아마 세탁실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층수는 이 층, 이 층에서는 예, 주방, 거실, 화장실, 그리고 다용도실까지. 이게 타운하우스 구조들은 방들을 좀 위로 올렸어요, 침실을. 그래서 주방하고 거실을 최대한 살리죠. 다음 층에 이제 삼 층으로 갈게요. 삼 층부터는 또 컬러가 다른 이런, 어, 어두운 톤의 강마루가 깔려 있어요. 이번 삼 층은 침실이에요. 부부 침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천장에 달려있고, 자, 이쁘게 꾸며져 있는데, 자, 이렇게 하나의 아트월을 이렇게 이쁘게 마련해 드렸어요.
자, 이번 층은 전체적으로 이제 부부들이, 부부만이 사용하는 침실로 꾸며져 있고요. 자, 이 안쪽으로도 보시면 문이 하나 있는데, 이 계단 아래 공간을 이렇게 최대한 활용해서 뭐 잔집 넣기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 욕실, 욕실도 가보면 이제 비데 설치되어 있고, 이 방의 특징, 이 욕실의 특징이 이렇게 욕조가 이쁘장하게 들어갑니다. 아, 자재들은 뭐 최상급인데요, 다들. 그리고 여기 이제 드레스룸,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시스템장이 짜여 있어요. 요새는 이게 장롱들을 잘 쓰질 않더라고요. 이게 드레스룸 공간을 마련해서 시스템장에서 서랍장까지 이제 방들, 이제 층마다 이렇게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따로 있고, 비디오폰 다 돼 있고요. 삼 층은 봤어요. 삼 층은 이제 부부 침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층 가볼게요. 층수로는 사 층이죠. 올라오시면 방이 이게 나란히 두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손 씻거나, 예. 여기 이게 우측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구워 먹거나 고기 구워 먹거나 하면 이제 야채 씻고 하거든요. 자, 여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화장실. 네, 화장실이 있어요, 이렇게. 층마다 화장실 다 있는 거니까. 그리고 작은 방. 작은 방인데 여기 이제 지붕이 고야 지붕이다 보니까 층고가 워낙 높습니다. 작은 방, 그리고 옆에 거의 동일한 크기의 작은 방. 자, 이러면 방이 이제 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테라스를 나가보면 이렇게 타일 마감이 된 테라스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까지 분당 바로 옆에 있는 신현리 타운하우스를 살펴봤어요. 삼십 세대로 되어 있는 큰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평지 기준에 주변 생활권 다 몰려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소개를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